형님 오셨습니까?
형님이라고 불러요.
마! 고시원 아직 여기서 뭐해, 마?
저한테도 워라밸이라는 게 있거든요.
아이고 형님 한 잔 받으시죠. 복직 축하드립니다.
축하는 무슨.
그래 너무 많이
공순경도 15땡 거 축하하고.
야, 장사 좀 되냐? 손님 좀 있어?
아유 형님 또 뭐 모르는 소리 하시네. 요거는 불황이라는 게 없어요. 요번에 재개발 딱 스톱하면서 안 그래도 이 하늘 높은지 모르고 치솟던 금오시 물가가 팍 죽어붙잖아. 오히려 좋아. 돈 때문에 싸우고 연하는 부부들 줄을 섰어요.
사장님은 대체 전문 분야가 뭐예요?
아, 나는 막 해달라는 거 다 해주지.
아, 그럼 따라줘요.
해줘? 와.
따라서 먹어, 임마 혼자.
이게 정이죠.
그래?
저 포기하고 싶었거든요.
그래도 붙었잖아. 경찰 시험 합격했댔을 때 깜짝 놀랐어. 와, 이제 경찰이 갈 때까지 갖고 냈거든. <laughs>
전요 사장님이 전직 경찰이라는 소리 듣고 입영 포기하려고 했어요.